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리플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5년 1월 15일 수요일 10시 47분 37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 현재 리플 코인이 지금 현재 플러스 5.92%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전 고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그리고 이제 4,000원 구간을 좀 돌파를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의미를 우리가 좀 부여를 해야 된다. 의미를 좀 부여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리플 코인을 제가 1년 전부터 이제 찍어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리플 코인이 여기에서 좀 매물벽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두드려 박았기 때문에 한 번에 상승을 하면 좋겠지만 한 번 정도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한번 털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위아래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을 한 번 정도 싹 쓸어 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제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지금 현재 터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많은 이런 해외 기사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리플 코인이 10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10달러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얼마가 돌파가 나오는 거예요? 한 14,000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을 여러분들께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떤 기사에서는 22달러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28,000원에서 한 28,000원에서 한 3만원 구간까지 또 리플 코인이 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 대해서만 우리가 좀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매물대를 보시게 되시면은 매물대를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에 대한 매물대는 요 바닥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한 것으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지금 현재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은 작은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작은 매수세 뭐 100만원씩 뭐 10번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리플코인이 훅훅훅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간에 10,000원 돌파까지 우리가 좀 예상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이 부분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근데 여기를 돌파를 했었을 때 거래량이 이전 수준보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 이거 다 통으로 매집이다.
통으로 매집이 끝난 상태다. 통으로 매집이 끝난 상태다. 고래들과 상어들과 그리고 쩐주들이 지금 현재 리플 코인을 매수를 해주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플 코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좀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모든 가정에 행복이 계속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모든 가정에 행복이 좀 펼쳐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코인이 좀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저는 10,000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계속적으로 긴 호흡을 가져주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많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리플 코인이 좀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이제 누가 움직이고 있어요? 스텔라 루멘 코인도 같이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리플 코인에 대해서 하드 포크된 코인 바로 스텔라 루멘 코인도 여러분들이 좀 같이 좀 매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스텔라 루멘 코인도 매수를 하고 리플 코인도 매수를 하게 되면 리플 코인이 상승이 나오게 되면 스텔라 루멘 코인도 같이 올라가고, 스텔라 루멘 코인이 올라가게 되면 리플 코인이 올라가는데, 리플 코인이 올라가야 스텔라 루멘 코인이 한 2배 정도 더 이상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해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제 PPI 지수가 좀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의 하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완화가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이제 물가 지수가 꺾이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서 위험 자산에 대한 시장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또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오늘은 1월 15일 수요일이죠, 여러분들. 소비자 물가 지수 CPI 지수가 발표가 돼요. 그래서 차분한 마음을 갖고 여러분들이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스텔라 루멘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다 좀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한 올해 전망이 굉장히 낙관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 지금 현재 상장 지수 펀드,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펀드 발행사 아크 인베스트 소속 on-chain 애널리스트 데이비드 포엘이 월간 보고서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15만 달러를 단기간에 돌파를 할 것이다. 트럼프에 대한 효과로 인해서 비트코인은 20만 달러, 30만 달러까지 돌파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낙관적인 입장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블록스트림 CEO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트럼프가 과거 비트코인에 대한 보유를 언급을 했다라고 해요. 비트코인을 상당한 규모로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구체적인 보유량에 대해서 물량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상당한 규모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에 대한 임기가 시작을 하면서 관련 정책들, 비트코인에 대한 완화, 규제 완화 정책들이 하나둘씩 나오면서 큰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코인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요 두 개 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리플 코인을 좀 더 크게, 좀 더 높은 위치로 꼭대기까지 올려둘 것이다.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곧 이제 사임을 해요. 한 3년 반 동안, 한 4년 동안 지금 현재 리플과 법적 다툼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졌고, 지금 현재 리플 코인을 증권이다라고 계속적으로 악재를 날리면서 리플 코인에 대한 상승을 계속적으로 무뎌지게 했던 인물이 바로 SEC 위원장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디지털 자산 증권이라고 규정을 한 적이 없다. 아주 죽일 놈입니다, 여러분. 뭐 이랬다 저랬다. 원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항상 말 바꾸기 많이 하잖아요. 뭐 이거 했다가 이거 아니고 저거 했다가 이거 아니면 또 저거 했다가 말 바꾸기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은 쓰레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SEC 겐슬러 리플 항소 포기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있어요. 미국 법원이 정한 SEC 리플 항소 기간이 시간이 다가오면서 가상화폐 대왕 고래들이 지금 현재 SEC 게리 위원장에 대한 리플에 대한 항소 포기 쪽에 베팅을 하면서 대규모 지갑 이동이 지금 현재 포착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SEC 항소 포기 기대 효과로 인해서 리플은 물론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기타 암호화폐들도 같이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업계에서는 SEC 리플에 대한 가격이 최근 대칭 삼각형 패턴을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리플 코인이 4달러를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제기가 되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4달러 돌파를 하려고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월드 오브 차트는 이 패턴에 대한 최고 높이 기준으로 리플의 최대 60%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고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60% 이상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부터 60% 이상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60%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7,000원 언저리까지도 7,000원 가격 언저리까지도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긴 호흡을 갖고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긴 호흡을 갖고 여러분들이 물량을 홀딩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또 크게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제가 요거를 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이제 리플 CEO가 트럼프와 회동을 했다. 2025년은 강력한 시작이 될 것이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 CEO가 그 트위터 X를 통해서 트럼프와 미국 대통령 당선인 트럼프와 지금 현재 함께 촬영한 사진을 게시를 하였습니다. 갈링하우스는 트럼프와 어젯밤 멋진 저녁 식사를 함께 했다라면서 2025년에 강력한 시작이 될 것이다. 해당 회동에서 스튜어트 알테로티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CLO도 같이 동참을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따봉을 누르면서 따봉 여러분들 뭐예요? 리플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따봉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리플이 또 체인링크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였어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RLUS에 대한 활용성에 대해서 지금 이제 강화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체인링크에 대한 협업을 통해서 자사의 프라이피드 기능을 통해서 리플 레저와 그리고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RLUSD 가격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제공을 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안전성과 RLUSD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그런 계기로 우리가 리플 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리 겐슬러 퇴임 앞두고 리플이 60% 이상 급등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또 보시게 되시면은 리플 가격이 11달러 상승 가능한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도 우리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래들이 최근에 리플 10억 개를 싹쓸이를 했다라고 해요. 가격 폭등에 대해서 우리가 좀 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리플 코인이 좀 더 크게 또 상승이 또 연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 다시 한번 좀 수익을 좀 많이 냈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다시 한번 축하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PPI 지수, 뭐 CPI 지수, PCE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